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 자, 역함수의 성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역함수는 말 그대로 함수가 역방향으로 가는 거라 그랬지? 그럼 이런 건 어떨까요? X가 F라는 함수를 지났어. 오케이? 근데 F의 역함수를 또 지난 거야. 그럼 뭐가 돼요? X가 F라는 기능을 지나서 일로 갔어. 근데 역함수를 지나서 또 가는 거야. 그럼 뭐가 돼? 다시 X가 되겠지. 그죠? 당연하겠지? 맞니?
네.
그래서 완벽히 그렇진 않지만 약간 성질이 비슷한 거야. 어떤 숫자하고 그 녀석의 역수하고 곱하면 어떻게 되지? 이거랑 약간 느낌이 비슷한 거지. 갔다 다시 오는 의미가 없는 연산이 돼버리는 거지. 그리고 우리 이런 거 배웠죠? X가 어떤 함수를 지났는데 다시 X가 됐어. 그런 걸 뭐라 하지? 항등함수. 항등함수. 그지? 그래서 F와 F의 역함수를 합성하면 항등함수 I가 되는 겁니다. 항등함수 I. 연산에서는 별로 의미 없는 연산이 돼버리는 거지. 갔다 다시 오는 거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또 이런 것도 한번 볼까? 봐봐. F 합성 G. 이 녀석을 통째로 역함수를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것도 잘 봐. 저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만약에 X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보자. X가 있다고 생각하면 X가 처음에 뭘 지나간 거지? G를 지나간 거지. G부터 지나간 거지. 맞죠? 그리고 또 어디로 지나갔지? F를 지나가서 어딘가에 도달한 거지. 그럼 이게 역함수는 반대 방향으로 하는 거잖아. 반대 방향으로 가면 얘가 다시 어디를 향해서 먼저 가고? F의 역함수를 먼저 향해서 가고 그 다음에 G의 역함수를 향해서 먼저 가는 거지. 역방향은 당연히 순서가 어때? 반대죠. G가 가고 F가 갔으면 반대로 올 때는 F가 먼저고 G가 다음이지, 그지? 이해 가나?
네.
그래서 F 합성 G의 역함수는 당연히 G가 앞으로 나오고 F가 나중에 되는 거다. 당연한 얘기예요. X가 G를 지나고 F를 지나가나? 반대로 가면 어떻게 된다고? F를 먼저 지나오고 다시 G로 지나온다 이 말이지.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아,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하면 위치가 바뀌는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알겠지? 자, 거기 25번 문제 봅니다. 25번 문제를 보시면은 기역 F 합성 G와 G 합성 F는 같지 않다라고 아까 했어. 틀렸고요. 니은 역함수의 역함수는 F 맞죠? 디귿 F 합성 G의 역함수는 어떻게 된다고? 위치가 바뀌어야 된다고. 디귿 틀렸고, F하고 G를 합성했더니 항등함수가 됐어. 그럼 G는 F의 역함수인 거죠. 아, 이거. 어떤 두 개의 함수를 합성했는데 항등함수가 되면 나머지 한 녀석은 다른 녀석의 역함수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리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요? 오케이. 요거 적으세요. 자, 적었어? 자, 26번 볼까? 26번 문제 한번 볼까요? 26번 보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는 두 함수 fx랑 gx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네.
맞죠? 오케이. 자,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은 f 합성 괄호 g 합성 f의 역함수 합성 f의 9를 물어봤어. 이렇게. 맞지? 해볼까? 하나씩 순서대로. 자, 요거 작은 괄호 안에 있는 거 먼저 해야 되겠지?
네.
자, G 합성 F 역함수 하면 어떻게 돼? F의 역함수 합성 G 역함수 합성 F가 되고 이쪽에 F 이렇게 있는 거지. 앞에 있는 두 개의 연산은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I가 될 테니까. 곱하기해서 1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가 없어지고 결국 요만큼만 하면 되겠지? 자, 합니다. G 역함수 합성 F에 누가 지나간다? 9가 지나간다. 그러면 F에 9가 들어가면 거기 식 보자. 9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6. 오케이. 그럼 G 역함수 마이너스 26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되면은 거기 GX 있으니까 GX의 역함수를 직접 구한다, 안 구한다? 안 구한다 그랬어. 안 구한다. 구하지 않고 어떻게 하겠다? 얘를 는 K라고 놓고 구한다. 정의를 이용해서. 그지? 얘 equal K면 뭐가 돼? G, K는 그렇지. 마이너스 26이 되는 거야. 실제 G에다가 K를 집어넣어봐. 어떻게 돼? 4K 플러스 1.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6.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27. 그러므로 K는 얼마? 마이너스 4분의 27이라고 해서 이렇게 구하는 거야. 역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알겠죠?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자, 다섯 번째 마지막이야. 역함수의 그래프적인 성질에 대하여 좀 볼 거거든. 얘들아, 봐봐. 복습 한번 해볼까요? 역함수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고? X하고 Y의 위치를 바꿔서 정리하는 거라 그랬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도형의 대칭이동이라고 있어요. 배운 거 중에. 기억나요? 다섯 개 있거든. 다섯 개. 도형의 대칭이동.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서 첫 번째, X축 대칭은 뭐에 부호 반대? Y에 부호 반대. Y축 대칭은 X에 부호 반대. 원점 대칭은 둘 다 반대. Y는 X 대칭은 Y는 X 위치를, 지금 역함수가 뭐라 그랬지? X하고 Y의 위치를 바꾸는 거라 그랬네. Y는 X 대칭은 뭐라 그랬지? X Y의 위치를 바꾸는 거라 그랬네. 그럼 역함수는 뭐야? Y는 X 대칭인 거야. 맞죠? 원래 함수랑 역함수는 Y는 X라는 그래프에 대칭을 시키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을 때, 자, 역함수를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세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요 기울기 얼마야? 한 칸 갈 때 두 칸 갔으니까 2죠? Y절편은 2야. 그럼 저 노란색 직선은 y는 얼마? 2x 플러스 2인데 여기에서 이걸 바꿔가지고 정리를 해서 역함수 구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봐. 그러면 얼른 여기다가 뭘 그려?
Y는
y는 x를 그려주는 거야. 그리고 이 y는 x에다 뭐 하면 돼? 대칭을 시키면 돼요. 대칭. 그러면 0,2는 뭐가 되겠니? 당연히 2,0이 되겠지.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마이너스 1,0은 0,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대칭이 되니까 이렇게 지나가겠네요. 이 빨간색 그래프가 저 노란색의 역함수 그래프인 거야. 얘는 심지어 이름이 없어. 그래도 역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있어요. 여기다 뭐만 그리면 돼? y는 x를 그려. y는 x를 그려놓고 대칭시키면 돼. 자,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는 이렇게 대칭 맞지? 얘는 이렇게 대칭 맞지? 얘는 이렇게 대칭되면 되겠네.
맞니? 네. 이러면 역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심지어 <laughs> 이렇게 생겼어도 여기다 뭐만 그려놓으면 y는 x만 그려놓으면 역함수의 그래프는 얼마든지 그릴 수 있다. 맞죠? 그려보자. 자, 요 꼬리 이렇게 대칭, 그죠? 조금 어려운데. 어우씨. 오.
망했어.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이건 나 지금.
아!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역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y는 x를 그려놓고 대칭만 시켜주면 된다. 알겠지?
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는 교과서에 나오는 거야. 이거는 교과서에 나와. 역함수의 그래프는 원래 그래프를 y는 x에 대칭시키면 된다. 그지? 그래서 뭐? 그거 가지고 시험 문제 어떻게 낼 건데? 우리가 궁금한 건 그거잖아. 그지? 그거 가지고 시험 문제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 세 개를 잘 봐. 노란색이 fx고 빨간색이 f inverse x야. 그지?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전부 다 어디에 있어? y는 x 위에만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 이게 대칭된 거기 때문에. 맞지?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이걸 통해서 우리가 공부할 건 원래 그래프 y는 fx와 그 녀석의 역함수의 그래프 f inverse x 두 녀석의 교점은 어디에만 생긴다? Y는 x 위에만, y는 x 위에만 생긴다 이거지. 그러므로 결론. 시험 문제 y는 fx와 y는 f inverse x의 교점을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실제 역함수를 구해서 교점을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구한다고? Y는 fx와 누구의 교점? 그렇지. y는 x의 교점을 구해도 결과는 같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해가죠? 27번 문제 바로 봅니다. 27번 문제 선생님 요 밑에다 적을게. 27번 문제 보세요. Fx가 뭐래 지금?
X제곱 플러스
Fx가 x제곱 플러스 2x가 있는데 이 녀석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 f inverse x의 그래프의 교점 동그라미, 교점 동그라미를 구하라 그랬거든. 그럼 우리 실제 이거 역함수 해? x하고 y 위치 바꿔가지고 심장병 걸립니다. 알겠어? 위치 바꾸다 심장병 걸리냐? 왜? Y는 x제곱 플러스 2x거든? 위치를 바꿨어. 그랬더니 x는 y제곱 플러스 2y거든. 이걸 y로 정리하려다가 두근거리는 거지, 심장이. 어씨, 어떡하지? 막 이렇게. 배운 대로 안 나오는데 막 이러는 거야. 배운 대로 안 나오는 게 아니야. 잘못 배운 걸 이용을 못하는 거지.
얘하고 역함수의 교점이 아니라 얘와 누구의 교점? 그렇지. y는 x하고 교점. 즉 x제곱 더하기 2x하고 누구를 갖다고 놓으면 x를 갖다고 놓으면 된다 이거야. 그럼 이거 하나 이렇게 없어지나? 0 되나요? x로 묶어주면 equal 0인가? 자, 결론. x는 0 또는, 그런데 이게 요 위에 점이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y도 0 또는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교점의 좌표는 0,0 또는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프적인 특정으로 요 문제를 푸는 겁니다. 오케이? 정리하세요.